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. 지갑은 가볍게, 만족은 꽉 차게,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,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. 5위입니다. 다판다 편의점의 목소리가 바뀌는 체인지 사탕 어린이 문학도서를 만나보세요. 강효미 작가의 따뜻한 이야기와 상상력을 자극하는 책입니다. 10% 할인된 가격으로 아이들의 즐거움을 더해줄 이 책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4위입니다. 상상력 자극, 슈팅스타 캐치티니핑 스티커 색칠놀이로 즐거운 시간을 보내세요. 귀여운 티니핑과 도티도그와 함께 나만의 작품을 만들 수 있어요. 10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반짝반짝 작은 별 그림책 Twinkle Twinkle Little Star를 6% 할인된 7,760원에 만나보세요. 아이들의 눈을 사로잡는 아름다운 그림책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2위입니다. 따스한 그림책 달 샤베트 스토리보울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아름다운 이야기와 그림이 가득한 이 책을 10% 할인된 가격으로 소장할 기회. 1위입니다. 뽀로로와 함께하는 즐거운 미술놀이 20% 할인된 가격으로 아이들의 창의력을 쑥쑥 키워주세요. 7,200원의 뽀로로 미술놀이 붙이기를.